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스타들도 오늘 많이 나올 경기인데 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디에고 고딘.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곤살레스, 가로채기 카스트로, 크리스티안 로드리게스, 스투아니, 라미레스, 디에고 포를란, 마르틴 카세레스. 아, 정확한 예측! 멋지게 가로채기 가르가노, 크리스티안 로드리게스, 수아레스, 카바니, 포를란. 골키퍼에게 백패스합니다. 크리스티안 스투아니, 디에고 페레스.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스투아니, 크로스 찬스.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네, 위력 없는 슈팅입니다. 네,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네, 골키퍼 쉽지 않았는데 잘 막아냅니다. 크리스티안 로드리게스. 아, 나이스 터치. 수아레스, 알바로 곤살레스, 포를란. 아, 태클 좋은데요. 하지만 흘러나오는 공. 가스통 라미레스. 야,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걸 써먹는군요.
Mister Lee Goddard, please report to the main reception.
멋진 패스. 골키퍼 쉽게 잡아냅니다.
You have your wallet. That's Mister Lee Goddard, the main office.
루이스 수아레스. 네, 미리 알고 가로챘는데요. 카스트로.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멋진 리턴 연결. 크리스티안 스투아니. 중앙으로 투입할 기회를 봅니다. 자, 아직 위험합니다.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자, 치열한 몸싸움 끝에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라미레스, 디에고 포를란, 조리 카스트로. 주심의 프리킥 선언.
막시 페레이라, 가스통 라미레스, 카스트로. 개인기 좋은데요. 자, 골킥 선언되면서 전열을 재정비하겠습니다. 막스 페레이라, 디에고 페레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one minute of added time.
에딘손 카바니. 아, 훌륭한 태클이죠. 곤살레스, 디에고 포를란. 아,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네, 이거 필드 플레이어가 막아내는군요. 조리 카스트로.
Would the club secretary please note that you have left the building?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오늘 경기 팬들이 전혀 만족하지 못하는 표정입니다.
음, 이런 제 분위기가 후반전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좀 아니었네요.
스투아니, 고딘, 디에고 페레스, 라미레스, 에딘손 카바니, 포를란. 네, 공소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네, 멋진 기술 선보입니다. 자, 과연 거미손인데요.
골키퍼가 저렇게 잘 막아내니까 이 승부의 균형추가 무너지지 않아요.
네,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알바로 곤살레스, 디에고 고딘, 크리스티안 스투아니, 카바니. 관중들의 함성과 응원 소리가 워낙 커서 방금 헤드폰 볼륨을 높였다가 내렸다가 했는데 정말 대단한 열기입니다.
네. 사실 이렇게 아, 현장에서 중계하다 보면은 이 현장의 어떤 소리 때문에 조금 어려울 때도 있지만은요. 그래도 이런 소리가 나야 저희도 뭐 신나게 또.
자, 여기서 골이 들어갑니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이, 잘 찼어요. 지금은 너무 힘있게 차면 오히려 벗어날 수 있었는데 아주 좋은 연결이네요.
자, 드디어 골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경기 내용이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이제 좀 분위기가 달아오를 수 있겠군요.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뭐라고 할까요? 경기 내용이 조금 무료했어요. 좀 좋지 못한 경기 내용이었는데 골이 나왔으니
네, 잘 잡아냅니다. 공이 튀어나갈 수도 있었는데요. 카세레스, 에딘손 카바니, 다시 리턴 패스. 움직이고 패스하고 오늘 경기의 정수입니다. 네, 온사이드가 아닌가 했습니다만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공격수 쪽에서 수비수와 동일선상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온사이드였겠지만은 지금은 좀 앞서 있었어요. 옵사이드 맞습니다. 네.
수아레스, 곤살레스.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에딘손 카바니, 디에고 포를란, 기회입니다. 다시 동점이 됩니다.
동점골 나옵니다. 일 대 일입니다. 디에고 포를란. 아, 깔끔한 태클. 수아레스, 알바로 곤살레스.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카바니, 포를란, 곤살레스, 스투아니. 재빨리 다시 패스. 디에고 페레스, 카스트로. 자, 여기서 크로스 올릴 수 있는데요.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좋은 크로스. 받아줄 선수가 있었다면 말이죠. 네, 아쉽습니다. 카세레스, 크리스티안 스투아니. 자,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요. 좋은 태클. 자, 이제 마지막 오 분 종료 시간으로 치닫고 있는 시점에서 과연 극적인 결승골이 터질 수 있을지요. 주심 골킥 줍니다. 자, 시간은 점점 흐르는데 승부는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시작부터 시종일관 같은 패턴입니다. 자, 주심이 방금 대기심에게 추가 시간을 알려줬습니다. 네, 최고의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포를란! 열려 있습니다. 의미가 큰 골인데요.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골이 나오는군요. 여기서 리드를 잡으면 이긴 거나 마찬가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거의 뭐 이 경기 종료 직전인데 아, 이거 리드를 잡습니다.
이 대 일이 됩니다. 가스통 라미레스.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coming.
자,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Have a safe journey home.